먼저 지사님, 먼저 그 라임라이트 네트웍스, 되게 회사 이름이 특이하거든요.
네. 네.
네, 무슨 뜻입니까? 이게 limelight 왜 이름이 이렇게 진 거죠?
사실 이제 그 단어적으로 표현을 하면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, 아, limelight가 어떤 무대의 조명 있잖아요.
음, 네네. 아, 아,
주인공한테 쫙 뿌려주는 조명. 그래서 사실은 CDN 업계의 주인공이 되라, 뭐 그런 뜻에서 창업자가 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.
아, 네네. 아, 네.
어, 저는 이제 저희 주변 분들한테 좀 기억을 쉽게 하시라고 그 찰리 채플린이 어, 주연으로 영화를 찍은 어, 그 제목이 그 라임라이트라는 또 영화가 있어요.
음, 네네. 음, 네네. 음,
그래서 어, 향후에는 저희가 좀 이 브랜드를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어, 찰리 채플린을 좀 잘 활용해가지고 저희 그 회사의 어떤 브랜드도 좀 알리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음, 네네. 음, 네네. 네.
또,
자, 이 라임라이트 네트웍스 뭐 이게 해외에서는 굉장히 많이 알려진, 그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쓰고 있잖아요, 지금요.
네. 예, 예, 예.
그죠? 여기도 보면 그런데 국내에서는 아직 모르는 분들 꽤 많이 있는 것 같거든요. 네, 회사 소개 좀 잠깐 좀 해주시겠습니까?
네, 어, 라임라이트는 어, 이천십일 년도 아리조나 템피에 본사를 두고 어, 설립된 CDN 회사고요.
네. 음, 음.
어, 현재 이천일 년도에, 예, 이천일 년도에 어, 템피에 본사를 두고 설립이 됐고, 현재 글로벌에 한 십오 테라 비피에스 정도의 그 트래픽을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이천일 년도. 네, 이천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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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음, 음, 네, 음,
이게 어느 정도냐? 글로벌의 인터넷 트래픽을 저희가 한 오십 테라 비피에스 이상으로 보고 있거든요.
네네.
그러면 라임라이트가 처리할 수 있는 양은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상회한다.
어, 네.
그래서, 어, 상당히 그 높은 그, 그 CDN 용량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요.
음,
Globally 한 천여 개 이상의 그 고객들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
음.
특히 예.
근데 그 천여 개에서 여기 보니까 그 아까 아이비씨도 있지만 그 미디어 쪽, 게임 쪽, 그 다음에 테크놀로지 쪽에 top 파이브, top 파이브에 있는 데들의 거의 대부분이 라임라이트 쓰고 있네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
음,
그 특히 어떤 그 대용량의 오브젝트들을 어, 전달해야 되는 그런 업체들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많은 고객 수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고객들은 라임라이트의 전용 CDN 서비스를 많이 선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, 네, 음, 네,
어, 국내 사례요.
음,
사실은 그 저희가 그 국내에 내놓으라고 하는 그 어떤, 어, 그 모바일 디바이스 제조업체들, 그리고, 어, 스마트 티비 제조업체들, 그리고 국내 모바일 게임 업체들, 어, 유수의 그런 기업들이 저희 라임라이트의 그 CDN 서비스를 쓰고 있고요.
음, 네, 네네, 음, 네, 네, 음,
어, 지난주에 저희가 좀 그 상담을 해서 저희 쪽 서비스를, 어, 쓰기로 결정한 고객은, 어, 북미 그리고 동남아 쪽에 그 게임 서비스를 어, 론칭을 하려고 하는 고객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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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미 기존에 어떤 다른 동종 업계의 다른 CDN 서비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
네, 네네,
하지만 어, 그분들이 좀 더 저희 라임라이트의 매력을 느끼고 있는 것은 어, 말씀드렸던 대로 그 빠른 purging 기능, 그리고 real-time으로 그 컨텐츠가 어떻게 소비되고 있는지, 사용자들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실시간 reporting 기능, 그리고 그 동남아 국가에 안정적으로 컨텐츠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능들을 좀 보시고 저희를 선정을 했습니다.
음. 네. 아. 음, 음. 음. 네네. 음. 음. 네네. 음. 음. 네.
예.
그러니까 뭔가 컨텐츠에 대한, 컨텐츠에 대한 그, 음, 좀 퀄리티 있게 서비스를 하려면 또 편리하게 관리도 하고 통합적으로 그러려면 뭔가 라임라이트가 경쟁력이 있다 말씀하신 거네요.
네, 네, 네. 그렇습니다. 네.
네.
그리고 글로벌하게 보면은 여전히 그 consistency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음. 네네네.
그 어떨 때는 빠르고 어떨 때는 느리고 어느 국가는 빠르고 어느 국가는 느리고, 사실 글로벌로 콘텐츠를 제공하는 업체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가장 큰 concern이거든요.
음. 네네. 음. 그렇죠.
어, 라임라이트의 사설망이라든지 슈퍼팝 이런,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의 스토리지 서비스, 이런 부분들을 적절히 활용을 하시면은 좀 더 빠르고 안정적인 컨텐츠 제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. 음. 네. 음. 네, 알겠습니다.
예.